잘했는데.
네?
<laughs> 이거 오른손이 훨씬 크지. 알겠어요? 왼손보다. 그리고 왼손이 이제 지금 이제 약간 페달이 나오니까
페달 누르는 거였어요?
이게 similar 페달이잖아.
아, 페달 아니야.
그러니까 유사하게 똑같이 하라는 소리거든요. 왼손보다 오른손이 확실히 커야 돼요. 왼손은 확실히 작아야 되고요.
네.
자, 다시 해볼까요?
페달.
페달은 지금은 좀 어렵나?
네.
오케이. 그냥 그럼 그냥 하지 마봐. 천천히 해. 오른손 크게. 해도 돼. 잠깐만. 샵이 한번 들어가면 똑같이 샵이에요.
네.
어. 왼손 또. 응, 맞아요.
맞죠?
솔샵, 솔샵. 완전 크게. 빰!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해볼게요. 아니, 아니, 도샵이지. 오른손 크게. 빰! 빰. 그치?
네. 응?
왼손 뭐죠?
아, 솔.
응. 오른손 크게. 도. 그렇지. 자, 뭐죠? 작게. 딴, 딴, 다다. 아, 작더라도 오른손은 커요. 잠깐만요. 딴, 딴, 다다, 다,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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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라, 라, 리, 라. 딴, 따, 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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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라, 리, 라, 라, 리, 라, 따, 따, 딴. 시, 시 해볼게요. 시작. 시, 시, 레, 도, 시, 라, 솔, 라, 솔, 라, 미, 레죠?
빰! 빰!
응, 이거지.
솔, 샵, 미. 그치? 미, 미, 파, 솔. 딴, 딴, 다라리라라. 그다음에.